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주역점을 현대인들이 쉽게 보실 수 있도록 편집해서 여러분에게 제시한 것이 이십일 세기 주역점입니다. 책의 부록으로 카드가 첨부되어 있으니 잘라서 일 분 이내 점 보시고 일 분 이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가 가리키는 페이지로 찾아가서 결과만 보시면 됩니다. 삼백팔십사 케이스로 결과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당이나 철학관 하시는 분들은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를 더욱 잘 활용하신다고 합니다. 파란 카드 열여섯 장만을 가지고 확인하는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여러분도 십 분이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스톱 시켜놓고 바로 공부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프랑스의 대통령 마크롱 대통령의 부인인 브리지트 마크롱의 명식을 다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벌써 세 번째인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저희가 많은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에, 그 사주의 이론과 어떻게 움직이는지, 인생이 움직이는지를 지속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검토를 합니다. 그런데 그 검토를 해보는 중에 브리지트 마크롱의 명식을 보면 정말로 감탄할 만한 것이 계속 발견이 됩니다. 사주를 우리가 보지만 그 어, 어떨 때는 뭐 십 분짜리 영상을, 동영상을 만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쇼츠로 만들 때도 있지만, 쇼츠로 만들어 가지고 내용을 제대로 설명을 과연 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브리지트 마크롱의 명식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와서 공부를 해봅니다. 오늘은 도화살하고 상관견관 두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명식의 경우 도화살과 상관견관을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도화살의 경우는 고법으로 보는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지금도 잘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 도화살입니다. 우리가 고법 중에 살 중에서 사실은 몇 개 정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도화살은 제일 먼저 잘 쓰이고 있다 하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연지의 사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연지 사가 일지에서 오를 보면 이게 진도화입니다. 사유축, 금국이 사유축 금의 계절입니다. 금국이 지난 세월인 여름의 오화를 일지에서 보면 이것이 백 퍼센트 진도화입니다. 옛날 여름의 추억을 사유축, 금국이 과거를 잊지 못해서 아직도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분명한 것은 연지사에서 일지 오를 보면 진도하다, 도화살이다. 섹스 스캔들이나 어떤 남녀의 관계 스캔들이 여러 사람 앞에 대중에게 회자되어서 이야기거리가 된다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두 번째로 이 사주는 일주가 갑오입니다. 이 갑오. 갑오는 일간 갑목이 오화 안에는 기토, 기토와 각기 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이 여자의 명식이지만 브리지트 바르도가 저, 죄송합니다. 브리지트 마크롱이 여자이긴 하지만 토, 정재와 합을 하고 있는 이것도 갑기 합토도 자연스럽게 일을 하면서 맺어진 연분, 인연이 끈끈하게 강해서 오래간다, 그런 의미입니다. 성적인 어떤 섹스 이런 것 때문에 만난 것은 아닙니다. 마크롱이 열여섯 살인가 열다섯 살인데 고등학교 때 연극반에서 담당 선생님인 브리지트를 만났으니까 천구백칠십칠 년생이 마크롱이니까 십오 세라고 한다면 천구백구십이 년 혹은 구십삼 년 그때 만났을 것입니다. 그때 아마 이 오늘의 명식의 주인공인 브리지트는 삼십팔 세, 삼십구 세, 사십 세가 되기 직전입니다. 갑에서 오를 보면 상관입니다. 갑에서 오를 보면 상관? 상관에게는 뭐가 오면 문제가 된다? 정관이 오면 문제가 됩니다. 곡히 정관만 문제가 된다? 그건 아닙니다. 편관이 오더라도 문제가 됩니다. 자, 삼팔대운에 경신대운이 왔습니다. 삼십팔 세부터 사십육 세, 칠 세까지가 경신대운이 강하다고 봐야 되겠죠? 아, 여기 또 크게 제가 써놓은 것이 밑에 있습니다.
상관이 일지에 있는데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벌릴 수 있는 상관이 있는데 경신이 왔습니다. 경금은 천간, 신금도는 지지, 모두 다 편관입니다. 모두 다 편관인데 이 경신이 오면 일간과 갑경충, 시, 신의 운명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경금이 들어있어서 갑경충, 대파란 혼란이 일어납니다. 천간의 경우는 그런 조이, 조짐, 심리적인 감정, 지지로서는 지지에 있는 신금 안에 들어있는 경금과 갑은 갑경충, 연애사, 실질적인 연애사. 천간의 경우는 가, 경금의 경우는 그런 정신적인 갈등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경신의 삼팔 대운의 지지신에서는 실질적인 사랑의 문제가 텄, 싹 텄을 것입니다. 자, 사화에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연지 사화에서 오를 보면 도화살, 일간은 갑목, 오화, 병화, 사화, 식상이 대단히 활발하니 그리고 강하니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해버리는 것이 바로 브리지트의 특성입니다. 이럴 때 바로 경신이 와서 편관이지만 상관경관이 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곡히 정관이라야 상관경관이 되는 건 아니다. 강한 관성이 왔을 때는 상관경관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브리지트 마크롱의 명식에서 배웠습니다. 지금 라타로에서 활용하고 있는 비전적 천수, 서점에서 반품되어 온 책들이 있습니다. 깨끗한 책입니다. 반품되어 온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저렴한 강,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위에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